최근 삼성전자는 스마트폰 분야에서 라이벌 애플과 중국 업체들을 모두 제치고 점유율 일 위를 기록했는데요. 얼마 전에는 삼성전자 스마트폰이 영국에서 올해 최고의 모바일 브랜드로 선정됐습니다. 지난해 출시된 삼성 폴더블폰 갤럭시 Z폴드 쓰리가 그 주인공으로 영국이 뽑은 혁신 스마트폰 제품 일 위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십삼 일 업계에 따르면 삼성전자는 최근 영국 매체 모바일 뉴스의 모바일뉴스 어워드 이천이십이에서 휴대폰 제조 업체 부문 일 위에 선정되며 이 위에 오른 애플을 제쳤습니다. 또한 혁신 제품 부문과 온라인 소매 부문에서도 각각 갤럭시 Z폴드 쓰리, 삼성닷컴이 선정됐습니다. 모바일 뉴스는 런던에 본사를 둔 모바일 전문 매체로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현지 전문가 평가를 바탕으로 스물세 개 부문에서 모바일 업계의 혁신적인 제품과 서비스를 선정해 발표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영국 소비자연맹지 위치가 주관한 위치 어워드 이천이십이에서도 애플, 샤오미 등을 제치고 올해 최고의 홈테크 브랜드에 선정됐습니다. 위치는 삼성전자 모바일 제품은 가성비가 최고라는 평가를 받았다며 특히 정기적인 보안 업데이트로 제품 신뢰도를 높인 것에 대해서도 좋은 평가를 얻었다고 수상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위치는 이천칠 년부터 매년 전문가 평가와 소비자 설문조사 등을 토대로 아이티, 자동차, 가전 등 열한 개 부문에서 뛰어난 제품과 서비스를 선보인 브랜드를 선정해 올해 최고의 브랜드상을 수여하고 있습니다. 앞서 삼성전자 갤럭시 에스이십 울트라는 미국 고객 만족지수에서 진행한 소비자 만족도 조사에서도 백 점 만점에 팔십육 점을 받아 일 위에 오른 바 있습니다. 일 위를 차지한 갤럭시 에스이십 시리즈는 삼성전자가 이천이십 년 삼월에 출시한 제품입니다. 삼성전자에 이어 이 위를 차지한 제품은 엘지전자 아리스토 쓰리였고 애플의 아이폰 십일 프로맥스와 갤럭시 에스이십, 갤럭시 에스십이 팔십이 점으로 공동 삼 위에 올랐습니다. 이번 조사는 지난해 사월부터 올해 삼월까지 무작위로 선택된 미국인 이만 삼천사백십일 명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제조사별로 보면 삼성전자와 애플이 팔십 점으로 공동 일 위를 기록했으며 구글과 모토로라가 각각 칠십칠 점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지난 조사에서는 삼성이 애플, 구글, 모토로라보다 일 점 앞선 팔십일 점으로 단독 일 위를 차지했었습니다. 한편 시장조사업체 스트래티지 애널리틱스에 따르면 올 일 분기 일본 스마트폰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십삼 점 오 퍼센트의 점유율로 이 위에 올랐습니다. 이는 이천십삼 년 일 분기 이후 가장 높은 수치를 나타낸 것으로 일본 스마트폰 시장에서는 애플이 강세를 보이는 곳인데요. 자국 브랜드 선호가 강한 일본에서 애플에 이어 이 위를 기록했다는 점은 대단한 성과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처럼 전 세계적으로 삼성의 브랜드 선호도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